안녕하세요. 라마르 강동점 최진희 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시술해 볼 부위는요, 미간이에요. 미간은 주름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보톡스로 관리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요. 이미 파여 있는 주름 같은 경우는 보톡스로 해결하기 어려워요. 그리고 이런 파인 주름을 필러로 채울까 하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미간 부위는 선뜻 필러로 하기가 좀 위험한 부위 중에 하나예요. 미간 부위에 필러가 잘못 주입될 경우에는 실명이라든지 피부 괴사가 잘 일어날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미간주름 필러를 할 때는 굉장히 신중하셔야 됩니다. 나이가 들어 보이게 하는 눈에 띄는 부위이기도 하고 아무리 보톡스를 맞아도 해결이 잘 안되는 이 미간주름을 어떻게 해결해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선택한 방법은요, PCL 실을 미간주름에 넣는 겁니다. 이 실은 투명하기도 하고요, 얇기 때문에 잔주름, 특히 미간 쪽 잔주름 채우기에는 아주 좋은 실입니다. 이렇게 죽부인 형태로, 메쉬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사이사이로 콜라겐이 재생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콜라겐으로 결국엔 채워지는 거라서 자연스러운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저는 미간 주름이 아주 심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화장을 한다던가 아주 밝은 데 가면은 좀 이렇게 티가 나기는 해요. 잔주름 같은 게 지금 여기 이렇게 보이고요. 이렇게 아주 밝은 데 가서 보면은 이렇게 좀 티가 나고, 사실 지금 화장이 이 사이로 살짝 낀 게 보이거든요. 제가 이쪽으로 한번 오늘 PCL 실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술은 다 끝났고요. 양쪽에 두 줄, 두 줄 해서 총 4줄 넣었습니다. 일단 마취가 된 상태에서 하니까 통증은 없고요. 일단 시술 직후라 결과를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일단 깨끗하게 실은 잘 들어가고 한 것 같아요. 제가 경과 과정 또 추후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어제 미간 쪽에 실 4줄, 양쪽에 2줄 2줄 해서 총 4줄 넣었잖아요. 지금 이마에 듀오덤은 붙여놨고요. 확실히 미간이 살짝 주름도 개선되고 뭔가 볼륨감도 생긴 것 같아서 확실히 예뻐진 것 같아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자연스럽고 통증도 없고 붓기도 거의 없어요. 원래 필러 같은 거 하면은 한 일주일 정도는 붓거든요. 근데 이거는 붓기가 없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주름, 아주 미세하게 보이던 주름도 안 보이고요. 미간이랑 이렇게 연결되는 요 앞, 여기 이마 쪽 있잖아요. 여기가 전체적으로 여기가 좀 예뻐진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시술한 지 이틀째인데요. 어제도 특별한 붓기라든지 멍도 없었기 때문에 어제나 오늘이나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여기 실이 들어갔던 입구에는 이렇게 투명한 테이프 아직 두 개 다 붙여놨고요. PCL 실의 특징은 기존의 PDO 실에 비해서는 효과가 조금 더 오래 가요. 그만큼 콜라겐 재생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래서 효과가 보통 한 1년 반에서 오래 가시는 분은 한 2년까지도 가고요. 내가 인상을 계속 그 사이에 쓰거나 하면은 또 주름이 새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사이사이에 한 4개월이나 5개월에 한 번 정도는 미간 보톡스를 계속 맞아서 새로운 주름이 또 생기는 거를 계속 예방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